안녕하세요. 김상순 TV입니다. 전편의 10가지 소개에 이어서 이번은 최근 요지경 차이나 20가지 새로운 현상의 하편으로 나머지 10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중국의 한약이 다시 치료제로 출현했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부 핵산 검사장에서는 주민들에게 각종 약재를 섞어서 만든 탕약을 제공하고 있는데 주민들의 반응이 별로입니다. 왜냐하면 재료 중에 들어가는 시호라는 약재는 간에 독성을 일으키기 때문인데요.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치료제 혹은 예방제라고 믿으면서 이 약을 복용하지만 검증된 것은 아니죠. 제로 코로나가 위드 코로나로 바뀌면서 각 지역의 핵산 검사장이 폐쇄되고 일부 남아있는 검사장소도 핵산 검사가 필요 없고 중단되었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백의병들을 배치했습니다. 관공서, 병원, 상점 등을 가면 음성증명서를 요구하기 때문에 병원에 돈을 내고 핵산 검사를 받아야 하므로 주민들은 핵산 검사를 다시 요구하는 웃지 못할 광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방정부에서는 역시 중국 특성에 맞게 중앙정부의 명령과는 상관없이 매일 핵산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산둥성 진안시는 계속 제로 코로나를 고집하여 매일 핵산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안회이성의 마안산시 경우에도 12월 7일 하루 중단한 뒤 다시 제로 코로나로 돌아서서 매일 핵산 검사를 하는데 불안한 주민들은 오히려 지금은 핵산 검사에 더 잘 참석한다네요. 백지시위로 갑자기 준비되지 않은 위드코로나 시대의 주민들은 오히려 지금이 더 불안하다며 밖으로 안 나가고 집에서 일종의 자가격리를 자청하고 있는데 이게 더 안전하다는 거죠. 나가지 말라고 봉쇄할 때는 기를 쓰고 나가려 하고 나가도 된다는데 오히려 밖이 더 불안해서 안 나가겠다는 상황에 당국도 당황스러운데 중국인들이 갑자기 청개구리 모드가 되었네요. 중국 방역당국은 위드 코로나가 진행되면서 특히 노약자들의 백신 접종을 다시 장려하고 있는데 60세 이상 노인에게 500위안 약 94,000원을 지급하겠다고 했지만 참여가 미약합니다. 그러자 80세 이상 1차 접종자 사망률은 14.7%, 2차 접종 사망률은 7.16%이고 3차는 1.5%에 불과하다며 3차 접종자는 사망률이 9.3배나 낮아진다고 백신 3차 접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돈을 준다고 해도 3차 접종이 사망률을 낮추며 위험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해도 중국인들은 이제 당국의 말은 뭐라고 해도 믿지 못하겠다며 물백신이 더 위험하다는 여론을 신뢰하죠. 한동안 핵산검사가 조작되었고 어떤 기업이 폭리를 취했다는 소문이 돌았는데 핵산검사를 담은 용기가 쓰레기통에서 무더기로 발견되는 등 실제 엄청난 비리가 발견되기도 했죠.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신뢰를 잃은 공산당은 뒤늦게 핵산검사 결과 조작 비리범들을 각지에서 조사하여 체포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따로 편집하여 방송하겠습니다. 한동안 핵산검사와 관련된 기업, 임시격리수용소와 관련된 기업, 봉쇄용 격리막 제작 기업의 주가가 상종가를 치면서 떼돈을 쓸어 담았다는 소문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주춤하죠. 제로 코로나에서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면서 새로운 수혜를 입는 기업들이 등장했는데 바로 해열제, 진통제 등의 의약품 제조사와 장례업체의 주가가 상종가를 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때문인지 의외로 맥주회사의 주가도 상종가인데 장기 봉쇄로 망가진 경제에 주가가 바닥이지만 의약품, 자가검진 키트, 장례업체, 마스크 제조, 맥주회사만 뛰고 있다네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북경의 빠바오산 영빈관은 매일 최대 200구를 처리하는데 현재 일주일 이상을 대기해야 할 정도로 밀려드는 시신들을 처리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14일 발표한 북경 통계에는 사망자가 없었는데 막상 빠바오산 화장장에는 시신이 밀려들어 화장장 밖의 도로에도 길게 늘어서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고 중국 전역이 같은 상황이라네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질병 사망자가 늘고 있고 발열 등 전염병으로 사망자가 급증하고 있는데 이들은 모두 코로나와는 상관없다고 방역당국이 우기고 있는 거죠. 우길수록 불신은 커집니다.
11월 26일부터 28일까지의 공산당 퇴진, 시진핑 하야의 백지 시위로 화들짝 놀란 시진핑은 전국의 대학에 조기 방학 명령을 내렸고 학기말 시험도 인터넷으로 치르도록 했습니다. 일부 대학은 11월 29일부터 학생들의 백지 시위를 막기 위해 휴교령과 함께 기숙사의 학생들을 모두 집으로 돌려보내기도 했지만 대부분의 학교는 눈치를 보다가 제로 코로나 정책을 유지하며 학생들을 통제했습니다. 푸젠성 후저우 대학처럼 귀향을 허용했다가 다시 하룻밤 사이에 이를 취소하기도 했는데 이 때문에 학생들이 귀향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중앙에 정책이 있으면 지방에는 대책이 있다는 중국 유행어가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최근 12월 초부터 쓰촨성 청두시와 난충시, 장시성 난창시, 윈난성 쿤밍시, 장수성 시저우시와 난징시, 충칭시 등등 중국 각지의 의과대학에서 집단 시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의과대학 학부생들과 석사생들이 불만을 가진 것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의대 본과생들의 불만은 제로 코로나가 풀렸으니 당국의 지시대로 귀향할 수 있도록 하라는 겁니다. 둘째, 의대 학생 석사생들은 똑같이 고생하는데 학생이라고 급여가 너무 낮다는 겁니다. 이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따로 편집하여 방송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제로 코로나에서 갑자기 위드 코로나로 전환하면서 중국 사회에서 발생하고 있는 20가지 사회혼란 현상을 상하 두 편으로 나누어 짚어봤습니다. 구독 동지님들은 이미 기억하시겠지만 저는 지난 3년간 계속해서 중국은 3대 딜레마에 빠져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1만 불 시대 중진국 딜레마, 미중 패권전쟁 투키디데스 딜레마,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정부에 대한 불신의 시대 타키투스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어느 국가든 가장 위험한 것은 불신의 딜레마, 즉 타키투스 딜레마입니다. 공산당은 지금 가장 위험한 불신의 대상이고 타키투스 딜레마는 체제를 뒤엎는 블랙홀이기 때문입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댓글로 소통하시죠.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